지금의 가격을 몰라도
또 영어 두 번 이동해야지.
네.
며칠부터
27일.
몇 시에 언제부터?
22일.
22일? 되게 빠르네. 3분 더 줄게.
좀 서술형도 해요?
어, 서술형도 해야죠. 비교의 문제 빼고 다 해. 어차피 내신 테스트 모의고사 보자 생각하고 하는 거야. 1분 더 줄게, 1분. 5분.
그 20번이 그 비교 문제예요.
20번?
비교.
아니, 합리적 선택 문제, 합리적.
아, 음.
아, 비교 문제 없어요?
비교의 문제가, 어? 비교의 문제가? 없네? 비교 문제 없어. 다 풀어야겠다.
자, 초스피드로 풀이를 해볼게. 자, 답부터 체크할게. 답부터. 1번에 2, 2번에 4, 3번에 3, 4번에 1, 5번에 5, 6번에 2, 7번에 1, 8번에 2, 9번에 7500 마이너스 500 떡볶이, 10번에 2, 11번에 5, 12번에 5, 13번에 니은, 디귿, 리을, 14번에 3, 15번에 5, 16번에 5, 17번에 경기 침체 물가 상승 또는 실업 증가 물가 상승 써도 상관없어. 18번에 4, 19번에 1, 20번에 1. 자, 시간이 좀 빡빡하긴 하지만 그래도 좀 해볼게.
13번에 니은 디귿 리을.
응, 니은, 디귿, 리을. 해볼게. 자, 1번. <clears throat> 당연히 갑은 생산, 을은 소비야, 소비. 1번. 서비스 소비는 당연히 가계고, 효용을 얻기 위한 활동, 이거는 소비고, 그 다음에 경제성장에 둘 다 기여하겠지. 가와 나 둘 다. 그래서 틀렸고, A와 B는 구분할 수 있을 테고, 경제재는 중에 뭐야? B하고 A는 뭐였냐? 재화하고 서비스 구분하는 거야, 이거는? A하고 B 차이 뭐야? 객체. 그냥. 그러면 A는 갑이 하는 거는 서비스겠네. B는 재화겠네. 재화, 그지? 그러면 재화와 서비스 둘 다 경제재야. 둘 다 틀렸지, 그지? 답은 그래서 2번. 자, 2번. A 시장, 지금 아까 했던 건 똑같은 문제지, 그지? 중복된 문제 답을 스킵할게. 자, 3번. 이거 문제의 취지는 아마 그랬던 것 같아. 철수를 배추를 경차에서 옮겨서 운반, 운송도 생산이야. 그 다음에 니은, 나가 좀 약간 헷갈린 선지야. 왜냐면 이거를 집에서 짜장면 먹으려고 밀가루 샀는지 중국집 운영을 하는지가 안 나왔잖아. 근데 여기 취지는 아마도 중국집 운영하는 걸 나온 것 같아. 그래서 이건 생산활동을 본 것 같아, 문제 취지가. 그 다음에 다, 황용품 소비네. 만기가 된 원금과 이자 30만 원을 받았네. 이거는 이자는 배분. 자가 소비를 위해 배추, 식품, 어쨌든 생산이야. 시장 거래를 위해서도 아니 자가 소비를 위해서든 간에. 그러면 일단 기업은 소비재 아니라 이거는 중간재야, 중간재. 니은은 경영에 대한 대가가, 경영에 대한 대가는 뭘까? 이윤이야, 이윤. 이자는 자본에 대한 대가, 자본의 대가. 그 다음에 가의 경제활동 주체는 기업이고 객체는 서비스, 이게 마치 운송이라는 서비스가 대상이 되는 것이지. 4번 경제주체는 효율, 나와 다른 경제주체는 기업하고 가계였잖아, 그지? 그러면 나가 틀렸지. 나가 효용극대화는 아니야. 생산활동은 어떤 거야? 생산활동은 그 다음에 나, 그 다음에 뭐냐? 마네, 그지? 가나, 마네, 가나, 마, 그지?
자가 소비도 생산.
어? 자가 소비도 어차피 생산은 생산이잖아. 물론 나중에 GDP 할 때는 안 따지긴 하지만 자가 소비 뭐 만드는 거 맞잖아.
아, 그럼 마도
일단 생산 소비 분배에서 당연히 소비는 아니지, 그지? 분배도 아니지, 그지? 생산으로 가야지.
재배니까.
그치? 오케이? 그 다음에 4번 보니까 효용을 목적으로 하는 거 A는 가게, B는 뭐냐? 아니, 아니지. 효용을 목적으로 하니까 소비에 소비 A는 B는 분배, C가 그러면 뭐냐? 생산이냐? 생산 될 것이고, 편의점을 운영하는 갑이 아르바이트에게 급여를 지급하는 거 분배, 인쇄소를 운영하는 을이 인쇄업을 위한 복사기를 구입하는 거 이건 뭐야? 생산활동이야, 생산활동. 그 다음에 공무원 병이 주민센터에서 복지 업무를 담당하는 것, 공무원이 일을 하는 것, 이건 노동을 제공하는 거잖아. 노동을 제공하는 거야. 즉 국가의 노동을 제공하는 거야. 그 다음에 고등학정이 유료 강의료 경제특강을 수강하는 것, 서비스 소비야, 소비. 답은 1번. 문제 없지. 그 다음에 자, 5번. 이것도 뭐 거의 똑같은 문제인데 유명 화가의 복제품은 희귀성은 없고 희소성만 있으니까 A. 시장에서 거래되는 거는 뭐야? A하고 C가 거래되겠지. A하고 C가 거래되겠지. 그 다음에 경제재는 뭐야? A, C가 경제재고 B, D가 자유재겠지. B, D. 그 다음에 만약에 희소하지 않은 재화가, 그러니까 D재화, 희소하지 않을 때 대표적인 공기야, 공기, 공기. 희소하지 않고 희귀하지 않아. 그런데 수요가 감소하면 영원히 경제재가 안 되겠지, 그지? 수요가 증가해야지만 경제가 될 수 있지. 그지? 틀렸어. 그 다음에 시장 가격이 존재하지 않는다. C는 B, C와 달리 B는, 그렇지, B는 희소하지 않은 재화이기 때문에 가격이 존재하지 않지. 오케이. 자, 6번. 자, 앞에 거는 자유재, 뒤에 거는 우주여행의 대표적인 거. 사용해도 만족을 느낄 수 없는 재화이다. 만족하고는, 그러니까 유용성, 만족도야 전혀 무관한 거예요, 이거는. 돈이나 노력을 지불하지 않아도 얻을 수 있는 재화이다. 얻을 수 있는 거, 이게 바로 이제 맞겠지, 그지? 희소하지 않기 때문에. 희소성이 없는 재화는 이거는 가지, 가. 이거 뭐 가나를 표시 안 했네. 가 틀렸지, 그지? 이건 너무 희소한 거라고, 나는. 너무 희소한 거야. 그지? 그 다음에 판매 가격이 너무 높아서 소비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것도 나에 대한 설명이네. 그러면 맞는 거는 맨 마지막 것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네. 그지? 두 번째 거와 맨 마지막 거. 오케이, 알겠어. 응? 그 다음에 7번. 이것도 뭐 쉬운 문제. 자, 경제 문제는 모든 경제 시스템에서 다 발생한다고. 그지? 틀렸고. 뭘 만들지? 그러니까 무엇을이야, 무엇을. 효율성보다 형평성을 우선하여 보낸다. 이거는 뭐 말도 안 되는 것이고. 노동을 할 것이냐, 자본을 할 것이냐, 이거는 생산 방법의 문제인 것이고.
자, 일단 지금 시간 다음 수업도 있어가지고 더 해주고 싶은데 다음 시간 때문인데 이거 다음 시간에 마저 풀이해줄게. 마저 풀이해줄게. 그리고 오늘 시간 안배를 내가 약간 실수한 거 있는데 자, 너는 숙제가 뭐냐면 일단 가도 돼. 다음 수업에 내가 어, 그때 물어봐야 돼.
카톡으로 물어봐도 돼요.
물어봐야 되고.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넌 숙제를 이게 이제 이거에 이게 뒤에 있는 숙제가 있으면 돼. 오케이? 그래서 이런 숙제하고 오늘 진도 나간 데까지 이제 문제 푸는 거야, 이거. 오케이? 해설지가 있으니까. 또 뭐야 거냐면 매주 테스트 볼 것인데 오늘 진도가 여기까지 나왔단 말이야. 다음 주에 또 나머지 부분 진도 나와서 테스트 볼 것이고 맨 마지막에 이제 맨 마지막에 3회차니까 이게 맨 마지막에 내신 기출문제 할 거야. 그래서 정신 없을 거라고. 너도 전법 듣나? 오케이, 야. 다음에 풀이해줄게. 질문에 미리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해야 되고.
쌤, 저희 숙제 어디까지예요?
그러면 경제 체제까지겠지?